안녕하세요, 해랑입니다. 어, 어제도 잠깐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 다시 촬영하게 되네요. 오늘은 음, 어제 제가 어, 자재를 사가지고 이거는 스티로폼으로 만든 어, 병아리 육축기인데요. 어, 여기서 보면 음, 음, 여기서 보게 되면 일단 물은 자동으로 공급이 되고요. 그리고 카메라로 해서 얘, 얘네들을 관찰하려고 제가 집을 비, 비우는 경우도 있어 가지고 얘는 이쪽은 이쪽은 환기구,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제가 이제 보려고 했었는데, 어, 얘네 병아리들이 지금 현재 열 마리거든요. 어저께 열한 마리였는데, 어, 제가 잠깐 외출한 사이에 얘네들이 보니까 한 마리가 너무 추워서 한 마리가 좀 죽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열 마리로 됐어요. 이렇게 온도에 따라서 전등이 켜지거든요. 그래서 따뜻하게 온도를 유지하게 되는데, 여기가 대략 한 사십에 삼십 센티미터, 사십에 한 사십오에 한 사십오에서 오십에 삼십 센티미터인데, 어, 얘네들이 지내기엔 너무 좁은가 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저희 테이프로 붙여놓은 이유가 <laughs> 이 스티로폼을 너무나 막 다 쪼아 먹는 거예요. 좁아서 그런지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좀 더 이렇게 성장해 가고 해서 제가, 어, 음, 제가 집을 하나 만들었어요. 원래 이렇게 딱 닫아주는데, 아, 그거 하나 설명 안 했네요. 여기 보면 이쪽이 먹이 주는 곳이에요. 먹, 먹이를 딱 주게 되면 여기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얘를 이렇게 원래는 스티로폼으로 하-, 한번 만들어 본 건데, 아, 너무 얘네들 보-, 보기엔 너무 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만들어 놓은 게 이겁니다. 아, 여러 가지 공구들이 좀 넓어져 있는데, 아, 지금 틀만 만들었어요. 아, 여-, 여기에도 뭐 물 자동 공급하고, 어, 온도 관리 센서, 그리고 환기까지 하려고 했고요. 얘가 지금 잠깐 커버로 돼, 돼 있고, 여기 위에 마감은, 위에 마감은 여기 철망으로 마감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여름에는 철망으로만 되어도 얘가 이제 너무 더우니까 위에는 열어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겨울에는 또 온도 관리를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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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니까 이렇게 커버로 해서 막아주면 온도 관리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밥 먹는데, 음, 여기가 대략 한 구십에 구십에 육십이에요. 구십에 육십, 구십에 육십. 그래서 이 구십 정도에는 여기서 얘네들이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냠냠냠냠냠 먹, 먹고, 여기 위에서 밥이 떨어지면 이쪽으로, 여기에서 보게 되면 이쪽 구멍이나 이쪽으로 해서 밥이 떨어지게 돼요.
여기에도 이제 물도 자동으로 공급할 수 있게 구멍 뚫어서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철망이 있는데 얘는 어, 밖에서는 열리고 안에서는 안 열리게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얘네들이 못 나오겠죠? 음. 대신 제가 여기 밑에를 철망으로 한 이유가, 제가 이제 환기팬도 달 텐데 보통 공기는 공기나 냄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옆으로도 나올 수도 있어요. 대부분 위로 올라가는 성향이 있는 것 같아서 밑에는 그냥 차라리 열어놨어요. 열어놓고 이렇게 해서 했고, 얘는 이제 사람이 직접 또 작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안에 완전히 막혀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문을 만들었고, 여기도 지금 투명한 창으로 제가 작업할 계획이에요. 투명한 창으로 해서 어, 얘 문을 열어 놓으면 공기나 냄새는 안 나오고 어, 볼 수 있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 위에는 철망으로 마무리 할 것이고, 나머지 마감이나 좀, 좀 페인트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이, 얘가 지금 나무라, 어, 나무라, 어, 얘네들이 어, 어떤 물을 엎은다거나 그랬을 때 나무가 썩을 수가 있기 때문에 페인트 작업하고 바닥을 좀, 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커버로 해서 이렇게 딱 막으면, 제가 봤을 때는 한, 저는 한 삼십 마리 정도가 이쪽에서 어느 정도, 어, 닭이 되기 전까지는, 어, 좀 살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들어 봤어요. 어, 그래서, 어, 이게 다른, 음, 우리, 어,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어, 어, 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믿고 한번 영상을 올려봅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는 것은 단순히, 단순하게 만드는 것보다도, 어, 좀 실용성 있게, 얘도 보면, 음, 밖에서는 열리고 안에서는 안 열리고, 그리고, 어, 우리가 병아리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얘에다가 이제 투명한 창을 만들 거예요. 그 대신 얘 밑에와 같은 원리로 안에서는 열 수 있고 밖에서는, 아, 밖에서는 열 수 있고 안에서는 못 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실용성 있게 좀 만들려고 하는 주의예요. 모든 것을 만들더라도 하나를 만들더라도 제대로 만들자. 물론 이렇게 해도 부족한 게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렇지만 한번 제 채널을 구독하시게 되면, 어, 서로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차원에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